<clears throat> 자, 시간이 흐른다. 시간이 흐른다는 거는 시간이 누적된다. 누적된다는 거는 지금 경과 시간이 계속 누적된다는 건 말 그대로예요. 우리가 이걸 너무 꼬을 필요가 없어. 경과 시간은 뭐예요? Current time. 얘가 누적이 된대. 누적된다는 건 더하기 빼기 중에 뭐예요? 더하기. 몇이 어떤 게 누적이 된대요? Time의 delta time이 누적된다라 라는 얘기죠. 그쵸? 이 누적하는 기능을 찾아내야 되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꼬지 않아도 돼요. 여기 있는 그대로예요. 자, 그 다음 거. 만약 경과 시간이 생성 시간을 초과하였다면, 만약이니까 뭐죠? If. 경과 시간이 뭐죠? Current time이었고 초과하였대. 뭐를? Create time을. 맞죠? 그 다음에 그렇게 됐으면 뭐 하래요? 적을 만들으래요. 자, 적 만드는 코드는 어떻게 해요? Enemy는 instantiate에서 여기다 뭐 넣어주면 되죠? Enemy factory를 넣어주면 돼요. 자, 저는 여기다가 뭘 하라고 했냐면 위치 지정을 해주라고 했어요. 그쵸? 위치를 누구 걸로 해주래요? 나 자신 거. 그죠? 그러면 enemy야 점 네가 가지고 있는 속성 혹은 기능 중에 transform 좀 줘봐. Transform아 점 포지션 좀 줘봐. 이거를 나 자신 거 transform의 포지션. 이게 바로 나 자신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기까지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시간이 흘러요. 그렇게 열심히 0초부터 흘렀어요. 왜? 여기 0초, 얘가 기본이 0초니까. 0초부터 시간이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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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렀어요. 그래서 땡 됐어. 그 다음에 오, 그러면 적을 만들었어요. 위치시키고. 그래서 오케이. 이 업데이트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0.01초에 한 번씩 계속 불린다고 보면 돼요. 0.01초에 한 번씩 계속 불린다고 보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0.01초에 한 번씩 얘가 0.01초야. 그러니까 이거에 어떻게 누적이 되는 거야. 그쵸? 0.01초, 0.02초, 0.03초 계속 누적이 돼서 2초가 됐어. 그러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얘가 2초가 2.01초가 됐어. 그럼 create 2초보다 커졌죠? 만들었어. 자, 다시 왔어요. 2.01초에다가 0.01초 하면 2.02초. 어? 2.02초가 돼서 얘보다 커. 당연히. 만들어. 다음에 0.01초 후에도 커. 다음에 0.01초에도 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띡, 띡, 틱틱틱틱틱틱틱 계속 만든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2초마다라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0부터 시간이 흘러가지고 만들었어. 그럼 다시 또 0부터 흘러서 만들어라. 이 의미잖아요. 초과해주는 다른 게 없어요. 어떻게 하라고? 경과 시간이 몇이 됐으면 좋겠어요?
0이 됐으면
경과 시간 초기화. 이거는 결국에는 얘가 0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0으로. 그쵸?
일단 한글로만 써볼게요. 자, 근데 자 보시죠. 자, 경과 시간을 0으로 초기화를 제가 움직여 볼게요. 제 거 보세요. 제 거 보세요. 경과 시간 0으로 초기화를 제가 움직여 볼게요. 축축축축축축축축. 자, 여기다 놔볼게요. 어떻게 여기 경과 시간 0으로 초기화 라는 내용을 여기다가 놔볼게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영원히
<laughs> 계속 0으로 놔.
일어나질 않게.
시간 0.1초로 만들었더니 다음에 와서 0으로 또 놔. 0.1초로 만들었더니 또 0으로 놔. 그럼 시간이 가요 안 가요?
얼마나
그래서 이 문장을 어디에다 넣을까요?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시간이 흘러요. 0초부터 째깍째깍. 그래가지고 시간이 다 됐어요. 그러면 경과 시간은 다시 0으로 초기화하고 적을 만들어요. 다시 0부터 시간이 흘러요. 시간이 저기 시간이 흘렀어요. 그래서 초과가 됐어요. 다시 시간을 초기화하고 적을 만들고 다시 시간이 0부터 시간이 흘러요. 자, 의미상 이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여기다 놓든 여기다 놓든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이 글을 논리적으로 우리가 로직을 딱 볼 때 이 문장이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상관없어요. 그게 이 바깥에 있다면 망할 일이지만 얘가 이 안으로 들어오면 이상이 없죠. 0으로 타이머를 0으로 초기화한 다음에 만들든 만든 다음에 초기화하든 결국엔 시간은 계속 그렇게 흐를 거니까 0부터 흐르게 할 거니까. 그렇다면 경과 시간 초기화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커런트 타임은 0. 끝. 자, 이거 왠지 이거 논술 훈련에 좀 도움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자, 저희 논술 세대가 아니라서. <laughs> 자, 이렇게 해놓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실행을 해볼게요. 자, 다 잘 되시나요? 자, 플레이하면 어떻게 돼요? 아, 할당을 안 했대. 여기에 enemy factory를. 그쵸? 자, 저는 bullet 여기 어디야? prefab에서 enemy를 잡아다가 여기다가 팩토리에다가 넣어줄게요. 슉. 되게 enemy GOD에 여기 enemy factory 부분에다가 prefab enemy를 잡아다가 넣어줄게요. 자, 다시 플레이하면 어떻게 돼요?
째깍 째깍 땡. 어떻게 된 거지? 땡. 없어지고 <laughs> 나타났다가 없어지고 이게 왜 안 나와? 어떻게 해요? 자, 오류 메시지를 잠깐 볼까요? 제 거 보세요. 자, 왼쪽 하단에 보면 딱 클릭돼서 보니까 unassigned, 할당되지 않았대. 뭔가 enemy의 variable, target variable에 이렇게 나와요. 더블 클릭해서 넘어가 보면 어떻게 해요? Enemy 코드인데 타겟을 가져오려고 하는 곳에 보니까 어떻게? 할당이 되지 않았대. 여기에 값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없어. 아무것도. 타겟을 얘가 못 가져온 거야. 어떻게 된 거지? 난 분명히 넣어줬는데? Enemy에 제 걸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걸 지금 보고 계시면 안 돼요. 자, enemy에 enemy 스크립트 여기 가봤더니 타겟이 있어요, 없어요? 그쵸? 헐. 자, 얘를 편집하는 길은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prefab 파일로 만들어 놓으면 얘를 편집하는 길은 얘를 더블 클릭하세요. 따당 하면 여기 hierarchy가 편집창으로 바뀌어요. 맞죠? Prefab 편집창으로 바뀌어요. 여기서 외관이랑 이런 것들 다 수정할 수 있어요. 맞죠? 자, 이제 hierarchy는 enemy만 있는 요 편집창으로 바뀌었어요. 자, 여기에서 타겟을 집어넣으려고 봤더니 어휴, 플레이어 어디 갔어? 집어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못 넣어요. 어떻게? 여기 있던 거를 다시 여기 뒤에 있는 요거를 누르면 다시 여기 편집창에서 빠져나와요. Hierarchy는 두 개를 동시에 쓸 수가 없네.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얘는 hierarchy scene에 있는 이런 플레이어 얘네들은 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야 그때서야 존재해요. 아직까지는 어느 공간에도 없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애예요. 우리가 작업하느라고 요게 이렇게 보일 뿐이지 실제로 우리가 게임을 이거 핸드폰을 열어가지고 앱을 실행해주지 않는 한 얘는 없어요. 없는 애예요. 우리는 메모리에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쓰죠. 근데 여기 있는 enemy는 뭐냐면 얘는 하드디스크에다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하드디스크에다가 enemy 끼기끼기끼기 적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끼기끼기 타겟 이렇게 적어놨어요. 오케이? 쇳덩어리 거기에다가 끼기끼기끼기 해가지고 여기다가 타겟 적어놨어요. 근데 타겟은 누구다라고 정해놔 여기다 끼기끼기 쓰려고 지금 하는 꼴이에요. 지금 어떻게? 플레이를 눌러야지만 세상에 태어나는 플레이어를 우리가 어떻게 하드디스크에다가 저걸 눌러야지만 태어나는 객체를 여기다가 강제로 쓰려고 하니까 얘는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한마디로 이런 거지.
우리 애를 여기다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어요. 근데 아직 태어나지 않았어. 나는 근데 여기서 보여주려고 그래. 태어나질 않았어. 그럼 여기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라고. 딱 이 상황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애가 태어나야, 제가 같은 공간에 태어나서 데려와야 보여줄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enemy가 플레이어를 지금 찾을 거는 어떻게? 게임 실행 버튼을 눌러야 그때서야 enemy가 태어나서 애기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고. 플레이어를 보여줄 수 있다고. Enemy가 태어난다는 거는 플레이 버튼 눌러서 enemy가 씬에 이렇게 instantiate 해가지고 슉 들어가야, 그래야 플레이어하고 같은 공간에 있으니까 "아, 얘가 플레이어입니다" 라고 이렇게 소개해 줄 수 있다고요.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애초에 플레이어 enemy를 여기다 안 놓고 enemy는 어디 있었어요? 플레이어하고 같은 위치에다 놓고 놨었죠. 씬에다 같이 놓고 플레이 버튼 누르면 그때서야 동시에 거기 있으니까 찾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같은 공은 같은 공간에 없다고. 얘는 태어나지도 아직 않은 애라서 같이 넣어줄 수가 없어요. 파일에다가 태어나지도 않은 애를 가져다가 어거지로 여기다가 넣어줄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찾아요. Enemy 스크립트로 가서요. 자, enemy 스크립트에 지금 스타트예요. 여기 dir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못 찾겠잖아요. 그쵸? 그래서 타겟 방향을 구해야 되는데 이전에 그럼 뭐가 필요해요? 타겟을 찾아야 한다. 그래야 그 타겟의 방향을 구해야지. 그쵸? 앞단에 하나가 필요해요. 그래서 자, 타겟은 찾아서 어떻게 할 거야? 담아야 되죠. 여기에다가. <laughs> 그쵸? 비어있는 타겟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줘야 돼. 찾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타겟을 찾는 건 이래요. 자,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돼요. 자, 대문자로 시작하는 game object야. 자, 씬에 있는 모든 game object, 내 말 잘 들으세요. Game object 대문자로 시작하죠. 내 말 잘 들으세요. 점, 난 너의 속성 혹은 기능 중에 기능이 필요해. 뭐? 나 찾고 있습니다. 누구를? 이름이 플레이어인 녀석을. 그리고 이 플레이어는 이렇게 놓을게요. target obj라고 놓고요. 이렇게 하면 game object 찾은 거잖아. 그쵸? 어? 그 다음에 우리의 타겟은 transform이죠. 한 번 더 들어갈 거예요. target obj에 너 transform 좀 줘봐. 이렇게 해서 됐나요?
자, 어떻게 한다고요? 타겟을 찾아야 돼요. 저거 되게 많이 쓰여요. 씬에 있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특정 검색해가지고 찾아올 때 저거 쓰여요. game object.find 거기다가 뒤에 game object 이름을 넣어주면 딱 찾아올 수 있어요. 많이 쓰겠지, 그치? 예. 여기서 이런 거지. 제가 이렇게 딱 갔어요. 어느 문을 이거를 버튼을 딱 밟았어. 그럼 뭐가 열려야 돼? 저쪽이 문이 끼 열리게 할 거야. 그럼 나는 저기 내가 여기서 동쪽으로 저 문을 찾을 거야. 그럼 game object 점 find에서 문 찾아요. get 점 open 이렇게 해서 여는 거지. 됐어요? 자, 이게 이해가 가려면 여러분들 프로젝트에서 응용을 해봐야지 돼. <laughs> 그쵸? 네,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알겠죠? 그렇게 두 줄로도 쓸 수 있지만 얘가 이 find라는 녀석 자체가 어차피 game object를 넘겨주니 그럼 그 game object야 점 네가 가지고 있는 속성 혹은 기능 중에 transform 좀 줘봐. 그거를 타겟에서 넣어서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만들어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시면 어떻게 돼요? 결과 보고 다시 올게요. 자, 플레이 해놓고 가서 보죠. 우리 enemy가 이제 잘 나오나 한번 보죠. 오, 네, 팡팡, 슉슉, 오, 팡팡, 팡팡, 슈, 오, 잘 나오죠 이제. 슉슉슉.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최종 코드입니다. 자, 이게 정상적으로 되죠. 근데 이렇게 해볼게요. 자, 유니티로 가셔가지고 자, 한 마리씩 띵, 띵 나오니까 재미없어. 그렇죠? 그래서 enemy GOD를 선택하시고 선택해보세요. Enemy GOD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D. 제 거 먼저 볼까요? 어떻게 하나? 자, 보세요. 컨트롤 D 해서 얘를 이렇게 오케이? 컨트롤 D 이렇게, 컨트롤 D 이렇게, 컨트롤 D 이렇게, 컨트롤 D, 컨트롤 D. 됐죠? 어? 이렇게 놨어요. 컨트롤 DDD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쭈르륵 늘어났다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보세요. 시간을 어떻게? 시간을 뭐 이렇게 대충 내 스스로가 랜덤처럼 이렇게 놓는 거야. 이렇게 뭐 대충 얘는 놓고. 됐죠? 자, 보세요. 이제 어떻게 하냐? 여기 Maximize on Play라고 게임창에 이게 있어요. 얘를 클릭하면 전체 화면으로 돼요. 자, 플레이 해볼까요? 어때요? 오! 여기저기서 나오는 느낌 나세요? 오호. 괜찮죠? 해보세요. 자, 자기들끼리 부딪히는 문제. 이런 경우도 있어. 지금 우리 총알에다가 원래 만약에 총알에다가 이런 역할을 넣어놨다고 보죠. 너하고 부딪히는 놈은 죽여라. 그 enemy를 잡겠다는 얘기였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총구를 만약에 내 거 여기다가 지정했어. 탕 쐈더니 욱 하고 내가 죽어. 그러면 돼, 안 돼? Team kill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Team kill을 하지 말자고. 지금 enemy가 enemy끼리 부딪히는 이런 문제는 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자, 그 enemy가 enemy끼리 부딪히지 않게 하는 방법. 자, 보시죠. <clears throat> 자, layer라는 개념으로 처리를 할 거고요. 유니티에서는 layer라는 여기 우측에 가보시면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돼요. game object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요. 우측에 가면 layer라는 게 있어요. 보여요? 여기 디폴트라고 dropdown 버튼이 디폴트라고 되어 있는데 유니티에서는 layer를 굉장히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뭐 충돌, 그 다음에 뭐 최적화 여러 가지 문제에서 길찾기 이런 걸 사용하고 있는데 요번에 우리가 사용할 것은 충돌이라는 물리 엔진을 사용하는 거를 사용해 보려고 해요. 알겠죠? 자, enemy GOD든 뭐든 아무것든 상관없어요. 선택 한번 하시고요. 자, 우측으로 가셔가지고 layer default dropdown을 열어주세요. 얘를 클릭해서 열어주세요. 요거 아무거나 선택, 아무 game object나 선택하시고 우측에 inspector 창에서 default layer라고 되어 있는 요걸 열어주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add layer.
됐나요? Add layer. 그 다음에 layer 여기 9번 있죠. User layer 9번에다가 여기다가 enemy 넣어줄까요? 우리가 하려는 거는 이 layer로 지정되어 있는 녀석들끼리는 부딪히지 못하게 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enemy라고 써놨죠. 자, 그 다음에 우리 prefab 폴더 안에 가보면 enemy가 있죠. 그쵸? Prefab 폴더 안에 가면 enemy가 있어요. 자, enemy를 더블 클릭. 따당. 그러면은 hierarchy가 어떻게 해요? 편집창으로 된다고 그랬죠. Prefab 편집창으로 돼요. 자, 우측에 가보시면 inspector 창에 layer default로 돼 있죠. 얘를 열면 우리가 지금 추가해 놓은 9번에 enemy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얘로 변경. 됐어요? 자, 여기에서 hierarchy에서 이 부분, 여기 hierarchy에서 요 뒤로 가는 버튼은 요거를 뒤로 가게 해주세요. 그럼 다시 씬으로 돌아와요. 자, 일단 layer만 enemy를 layer, 여기 보시면 제 거 화면을 보시면 enemy를 layer를 뭐 enemy layer로 지정했을 뿐이에요. 아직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얘네끼리 부딪히지 못하게 해라라는 거를 지정하지 않았어요. 이제 그걸 해줄게요. 자, 왼쪽에 Edit 메뉴, Project Settings. 그럼 여기에 Physics가 있을 거예요. Physics. Edit 메뉴에서 Project Settings, 그 다음에 Physics 여기까지 오세요. Edit 메뉴에 Project Settings, Physics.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우측에 속성 값들이 나오죠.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스크롤해서 내려보면 이런 매트릭스가 나와요. Checkbox matrix가. 여기에서 자, enemy하고 enemy가 겹치는 checkbox 있죠. 가로 세로가 겹쳐지는 부분. 얘를 풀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이 체크가 안 되어 있는 애들끼리는 부딪히지 않아요. 오케이? 자, 요거 checkbox를 풀어주세요. Edit 메뉴에 Project Settings, 그 다음에 Physics 2D가 아니라 Physics예요. 거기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에 enemy, enemy 이렇게 돼 있는 거 checkbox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플레이 해보시면 모든 게 정상적으로 잘 될 거예요. 이제 와봐. 자, 지들끼리 부딪혀도 죽지 더 이상 않죠. 없어지지 않아요. 오케이?
자, 미션 하나만 던질게요. 보세요. 자, 세 번째 미션. 미션 3. 얘는 생성 시간이 최소 최대 시간 사이에서 랜덤으로 결정되었으면 좋겠다. 내용이 어렵나요? 말이? 말이 어려워? 생성 시간이 뭐예요? Create time이죠. Create time 2초가 아니라 랜덤으로 몇 초에서 몇 초 사이로 넣어달라는 얘기죠. 오케이? 자, 이걸 한번 해주세요. 같은 문제냐? 미션을 드린 게 이게 뭐예요? 어떤 문장이든 저한테는 이게 뭐예요? 그냥 목표예요. 그쵸? 목표예요. 자, 얘네를 가져갈게요. EnemyGod로 와서 자, 목표예요. 맞아요? 그쵸? 자, 여기에서 자, 목표라면 필요 속성. 우리가 필요한 속성. 이 정보 알아야 돼요. 뭐죠? 기획자한테 받았으면 좋겠어. 예, 최소, 최대 시간, 최대 시간. 그쵸? 내가 이걸 정할 거 아니라 기획자가 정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내가 해놓는데 기획자가 이거 0.1, 0.2 계속 바꿔주면 어떻게 해? 네가 알아서 수정해라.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볼 때 어떻게 해야 될까를 자꾸 고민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솔루션은 이거예요. 목적을 가져다가 쓴다. 필요 속성을 적는다. 그 다음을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자꾸 고민을 어디다가 아, 저 문장을 어떻게 구현을 이렇게 하면 이거 못 풀어. 단순화하세요. 단순화. 어떻게 이렇게 놨죠? 얘네를 속성 탭에 속성 쪽에다가 넣어요. 이렇게. 자, 기획자한테 받고 싶어요. 뭘 붙여야 돼요? 외부에서 입력받고 싶어요. Public. 자료형은 create time하고 같겠죠. 당연히 create time하고 시간은 다 float으로 쓰고 있어요. Float, 뭐 min, time. 그 다음에 얘는 max time. 최소 최대 시간 제가 그냥 줄게요. 얘는 그래도 1초에서 뭐 한 5초 사이에 나와라. 안 그러면 뭐 내가 이렇게 놓으면 기획자가 알아서 이제부터는 지가 알아서 수정하겠지.
자, 우리가 최소한 여기까지는 썼어야 돼. 그죠? 다들? 예. 문장을 구현하든 못하든. 이게 우리가 지금 필요한 속성을 정의한 거예요. 자, 갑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어디에다 넣으면 될까요? 저는 생성 시간이 최소 최대 시간 사이에서 결정됐으면 좋겠대요. 생성 시간이 결정되는 순간이 어디 어디에 있어요? 첫 번째 여기. 맞죠? 간과했겠지만 첫 번째 보니까 <laughs> 2초 이걸로 쓸 거 아니잖아. 그죠? 자, 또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보셔야 돼요. 생성 시간이 이거를 결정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생성 시간에 값을 넣고 싶다. 몇 초로 어쩌고 저쩌고. 그쵸? 그럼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생성 시간에 값 넣고 싶다. 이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문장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는 찾아내야 돼. 첫 번째 여기. 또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어디야? 없나? 없는 줄 알겠지만 사실은 여기에 또 있어야 되죠. 생성할 때마다 얘를 해야 되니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생성할 때마다 랜덤으로 시간을 정하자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두 군데가 필요해요. 첫 번째 넣는 공간 여기, 두 번째 넣는 공간 여기. 만들어진 다음에. 자, 그럼 보십시다. 제가 이 문장을 여기다 넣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공간은 문장 넣는 공간이에요? 속성을 넣는 공간이에요?
속성.
그쵸? 그럼 이 문장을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영어.
없어요. 그럼 저 문장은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태어날 때 create를 2초로 넣어주자. 태어날 때 create time에 랜덤 시간을 넣어주자. 라는 내용이 되겠네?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if
스타트 하나. 맞아요? 써볼까요? 자, 먼저 일단은 어떻게 넣을지 모르겠지만 create time에다가 태어날 때 값을 넣어주자가 되는 거고요. 우리 랜덤 배웠죠? 랜덤에 레인지 최소 시간, 최대 시간 넣어주자. 이거예요.
자, 이 문장이 또 어디 들어가야 된다고요? 경과시간 해놓고 어떻게? 경과시간 초기화뿐만 아니라 또 뭐가 들어갔어야 돼요? 생성시간 초기화도 들어가야 되겠죠. 랜덤으로. 어떻게? 랜덤으로. 그래야 매번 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하나 만들고 오, 다 만들었어. 그러면 또 랜덤으로 생성시간 초기화 랜덤으로 이번에는 아까 1초였으면 지금은 어떻게 랜덤으로 했더니 2.5초래요. 2.5초가 됐나? 2.5초가 됐나? 2.5초 됐대. 그러면 다시 또 초기화 시켜서 랜덤으로 바꿔버려요. 이번에 3초래요. 그러면 3초 됐나? 3초 됐나? 3초 됐나? 3초 됐대. 다시 1.8초래요. 1.8초 됐나? 계속 랜덤으로 바뀌죠. 생성 시간이. 이렇게 하자는 얘기예요. 됐어요? 이렇게 해놓고 유니티로 넘어가 보시면, 자, 유니티로 넘어가 보시면 이제 EnemyGod 보세요. 제 거 보세요. 자, EnemyGod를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선택할 거예요. 여기 보면 create time 나와 있죠. 사실 create time 이제 더 이상 오픈될 필요가 없어요. 랜덤으로 안에서 그냥 우리가 정해줄 거니까. 1에서 5초 있죠. 얘네 EnemyGod 전체가 다 1에서 5초예요. 이게 같은 시간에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제 그냥 플레이를 해보면 어떻게 1에서 5초 사이에 지가 어떻게 될까요? 랜덤으로 나와요. 오케이? 아까는 우리가 굳이 그거를 막 2초, 3초, 2.5초 우리가 손으로 해줘야 됐다면 이렇게 하면 랜덤으로 뽑아낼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보시고.